자, <clears throat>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음악을 안 튼 이유가 유튜브 각 만들려고요. 오늘은. 자, 제가 150시간 사냥 했더니 본던 7층 기준 아덴이 2800만을 벌었습니다. 본던 150시간 사냥했더니 본던 7층 기준 2800만을 벌었어요. 그러면은 플러스 2800만 아덴 플러스 알파. 낚시 잘하고 알파가 결정체, 셀, 데이 등등 입니다. 이게 2800만 아덴 플러스 알파, 2800만 플러스 알파. 지금까지 150시간이 오늘까지.
하이 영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감사합니다. 2800만 플러스 알파. 알파가 대략 어마어마하죠. 알파가 결정체가 하루에 10만 개씩만 먹어도 6일이면 60만 개. 이것도 300만 아덴 정도가 되니까 어마어마하게 먹는 거예요. 또 뭐 한보나 등등 그런 거 보면은 일주일에 목해도 만약에 새벽 5시 캔다면 3200만까지 낚시 잘하고 보고 대략 어마어마하게 시간당 18만 7천원, 시간당 18만 7천원을 번다는 거예요. 겁니다. 시간당 18만 7천원을 번다는 겁니다. 이게 시간당 18만 7천원이란 돈이 어떤 돈이냐? 뼈 각인, 뼈 각인 플러스, 저 뭐야, 저거, 진주 플러스 철기 플러스 요리 2개 플러스 쉴드 플러스 아머 플러스, 또 뭐가 있지? 나가는 돈이, 나가는 지출되는 뭐 있지? 승간 주문서, 승간 주문서, 플러스 또 뭐가 있죠? 진주, 졸기, 이거 세 개 다 먹고, 요리 먹고, 쉴드, 암호, 순간, 주문서, 물약가 제외한 금액. 뼈각인, 진주, 철개, 요리 2개, 쉴드, 그리고 암호, 순간 주문서, 물약값을 제외한 금액이 시간당 18만 7천원을 번다는 거예요. 쉽게 말하면 어마무시하게 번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은 어마무시하게 벌어요. 본던 7층이 금싸라기 밭이에요. 본던 7층은 금싸라기 밭이라는 거죠. 제가 처음에 여기 왔을 때 본던 7층을 처음에 혼자 왔을 때 15일 정도를 혼자 사냥했어요. 제가 혼자 사냥. 오라 해도 안 와요, 사람들이. 혼자 왔을 때 15일 정도를 혼자 사냥을 했어요. 제가 여기서 혼자 사냥. 그리고 난 뒤에 제가 얼마를 번다, 얼마를 번다, 얼마를 번다, 용돈이랑 본돈 5층, 6층을 그 가격을 버는 아든 양을 올려주고 하니까 그때부터 사람들이 5만에서 5만층에서 5만층에서 5만층에 사람이 많으니까 5만층에서 본돈을 오기 시작을 한 거죠. 5만층에서 본돈을 오기 시작. 그게 한 2주 정도 된 것 같아요. 그 뒤만은 사람이 바글바글해졌어요. 어마무시하게. 어마무시하게 바글바글해졌어요. 뿌듯해요, 솔직히. 뭐, 제가 발견한 금싸라기 밭을 이제 사람들이 알아봐 주니까는, 어마무시하게 아덴도 벌리고, 잡템 또 나오고, 뭐, 등등, 데스나이트가 출연했다네요. 아, 이거는 지금은 패스. 데스나이트 출연, 아무튼, 어설픈 늑대님 어서오세요. 그러니까는, 시간당 18만 7천원 순수 이익이 남는다는 거죠. 쉽게 말하면 어마무시하게 벌리는 곳입니다. 유튜버가 여기서 마무리하고, 오늘은 이 영상 그대로 올라가는 걸로 할게요. 뭐 더 할 거 없잖아요. 뭐, 스탯 공개 좀 해달라는데, 이 스탯 공개는 제가 일단 나중에 올리도록 할게요.